어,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를 할 때는 일단은 공통된 부분이 있는 있는 이제 식, 다항식은 이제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인수분해를 하면 되는데, 첫 번째로 공통 부분을 아무 미지수, 예를 들어 이제 저는 A라고 치환을 한 후, 두 번째로 A라고 치환한 후 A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일에서 얻은 식을 인수분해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에 A로 치환했던 A 그 공통 부분을 다시 식에 대입하면 됩니다. 어, 예를 들어 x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y 이라는 식이 있었을 때 공통 부분이 x 플러스 y이기 때문에 x 플러스 y를 a라고 치환했을 때 얘 같은 경우는 a제곱, 얘는 오 에이 플러스 사라는 식이 나오게 되고, 요걸 이 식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a 플러스 사, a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게 되고, 요 식에 다시 x 플러스 y를 대입하게 되면 x 플러스 y 플러스 사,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게 된다. 그리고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꼴의 식의 인수분해를 할 때는 일단 여기서 a, b는 상수이어야 되고, 이 식에서 차수가 짝수 그리고 상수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에서만 이 식이 성립되기, 이 식이 다음과 같이 이제 인수분해되게 되는데, 첫 번째는 위에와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x제곱을 a라고 치환해서 풀면 된다. 그러면 예를 들어 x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라는 식을 인수분해한다 하면 x제곱을 a라 뒀기 때문에 x 네제곱은 a제곱이 되고, 얘는 삼 에이가 되고, 얘는 이렇게 된다. 이 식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a 플러스 이, a 플러스 일, 일이 이렇게 된다. 그 다음 다시 요 식을 여기에 대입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이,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게 된다. 여기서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므로 이런 식으로 두면 되는데, 만약 얘가 x제곱 플러스 사, x제곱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올 경우는 합차 공식 이용해 완전히 인수분해를 해줘야 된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만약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 때는, 이런 꼴로 형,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때는 적당한 식을 더하거나 빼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만든 후 인수분해를 하면 된다. 예를 들어 보자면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있었을 때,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므로 먼저 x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 먼저 해준 다음 마이너스 x제곱으로 해주면 된다. 그러면 위와 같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꼴이 되게 된다. 얘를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게 되고, 얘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게 된다.